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리라. 아멘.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세례받은 사람들이에요. 예수 믿고 세례받은 사람들인데 뭐라고 마지막으로 너희의 믿음이 있는가 시험해보고 너희 자신을 확증해라. 확증해라. 너희가 믿음이 있느냐 이 말은 너희가 믿음 안에 있느냐, 너희가 믿음으로 사느냐 하는 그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은 이 짧은 성경 속에서 너희라는 말을 몇 번 사용하는가 하면 다섯 번 사용해요. 성도들이 예수 믿고 구원 얻었다, 이건 다 알고 있어요. 그런데 내가 정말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하는 것은 잘 모르고 있다는 거예요. 아, 지금 유대인들을 예로 설명드리면 유대인들은 할례 받음으로 구원 얻는다고 생각하고 율법을 지킴으로 구원 얻는다고 생각을 하는데 예수님의 눈으로 봤을 때는 그들은 다 엉터리였던 거거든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지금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너희 자신이 믿음이 있는가 한번 돌아보라. 돌아보고 잘못한 부분이 있으면 빨리 수정하고 그리고 다시 새롭게 출발하는 자가 되어지라 하고 강력하게 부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의 모든 문제의 근원은 어디에서 오느냐? 믿음이 없는 데서 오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저도 마찬가지고 똑같아요. 많은 사람들이 나는 믿음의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다른 사람들을 비판하고 판단하기는 잘하는데 내 자신을 돌아보는 경우는 거의 없다는 거예요. 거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 얻는 것은 분명해요. 믿음으로 구원 얻는 것은 분명하지만 우리의 행동이, 우리의 행위가 정말 신앙의 사람이냐, 믿음의 사람이냐, 이것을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 칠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너희가 하나님께서 너희로 악을 성도도 행하지 않게 하시기를 구하노니
이는 우리가 옳은 자임을 나타내고자 함이 아니라 오직 우리는 버림받은 자 같을지라도 너희는 선을 행하게 하고자 함이라.
예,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은 조금 좀 이해하기가 힘들 수도 있는데요. 그 부분을 설명하면요, 오직 우리는 버림받은 자 같을지라도 그랬어요. 이 버림받은 자라고 하는 말은 실패자라는 말이거든요. 실패자요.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나는 너희들이 어떻게 보면 실패자다. 깜짝 놀란 말이잖아요. 왜 실패자라고 지금 사도 바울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냐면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요, 사도 바울이 수고하고 애쓰는데 바울의 말보다는 거짓 사람들의 말을 더 귀를 기울이고 따라가고 있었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찾아와서 뭐라 그래요? 사도 바울 웃기는 소리 하지 마라. 사도는 예수님의 열두 제자야. 바울이 열두 제자입니까? 아닙니까?
아니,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사도가 아니야. 그러니까 그 말은 또 더 나가서 뭐라 그래? 바울의 말을 듣지 마라. 내 말 들어, 내 말 들어. 그 말이 뭔가 하면 행위로 구원 얻는다는 거예요. 율법을 지켜야 되고 그리고 할례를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거기에 빠져버려요. 거기에 빠져버리고 쫙 달려가는데 결국은 그들에게서는 아무 열매를 얻지 못하는 것을 보게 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사람들 때문에 나는 실패자다. 그렇게 자신을 표현하면서 내가 너희에게 내가 실패자 같아서 버림받을지라도 너희는 뭐를 행하라?
선을 행하라.
선을 행하라. 내가 너희에게 간곡하게 부탁하는데 그 부탁이 뭔가 하면 선을 행하려고 애를 쓰라는 거예요.
아멘.
그것이 믿음의 사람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초대교회가 크게 부흥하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예수 그리스도인이라고 말을 하게 되어진 것은요, 이 초대교회가 크게 부흥했었던 가장 큰 이유는 뭔가 하면요, 선을 행하는 일이었어요. 초대교회 성도들은요, 서로 사랑하고 아껴주고 나누어, 누가 나눠주라고 해서 나누어준 게 아니, 이들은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서 나눔을 실천하는 거예요. 나눔을 실천하는 거예요. 그런데 조그맣게 한 것 아니고요, 아주 큼직큼직하게 하게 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믿음의 사람이라고 하면요, 악을 쫓아가는 자가 아니라 선을 행하는 자가 되어야 돼요. 선을 행하는 자가 되어야 돼요.
아멘.
선을 행하려고 애쓰고 수고하는 것이 믿음의 사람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선을 행한다고 해서 뭐 엄청난 일을 할 수 있지는 않아요. 그러나 옆에 사람의 손을 목을 잡아주는 것, 다른 사람이 어려울 때에 같이 울어주는 것, 이게 바로 선을 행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선을 행하는 일에 더욱 힘쓰고 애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난 뒤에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말씀하고자 하는 내용이 뭔가냐면요, 우리의 믿음이 있는가 없는가 우리의 신앙을 점검해 보아야 되는데, 우리의 신앙을 점검하는 기준이 어디에 있느냐? 팔 절에 있습니다. 팔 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팔 절입니다.
우리는 진리를 거슬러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오직 진리를 위할 뿐이니.
예, 우리는 진리를 거스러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오직 진리를 위할 뿐이다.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믿음의 사람인가 판단할 수 있는 것은 뭐라는 거예요? 말씀이에요, 말씀이에요. 얼마나 우리가 말씀을 순종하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나 따라 사느냐, 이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믿음이 있느냐 하는 이 말씀은 내 자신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려고 애쓰고 있느냐, 그 말이에요. 여러분, 백 퍼센트 순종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보시는, 보신고 하면요, 정말 주님의 말씀에 뭐 하려고? 순종하려고 애쓰는 사람을 귀하게 보신다는, 귀하게 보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에 따라 살려고 하면 말인데 순종하게 되어지면 믿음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하면 구원은 얻을 수 있어요. 구원은 얻을 수 있지만은 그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는 거예요. 야고보서 이 장 십구 절에서 말했어요. 하나님이 한 분인 줄 믿느냐 잘하는도다. 귀신도 믿고 떠드느니라. 그랬어요. 귀신들도 하나님의 능력을 알아요. 귀신들도 굿하는 데 가서 가만히 서 있으면요, 그 뭐라 그래요? 당신 빨리 좀 비켜요. 그러잖아요. 귀신도 안다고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얼마나 순종하고 있느냐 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말씀에 순종하려고 그러면 뭐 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야 되죠.
알아요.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게 뭔 줄 아십니까? 읽어야 돼요. 여러분, 성경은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린 책이에요. 우리 집에만 해도요, 성경이 한 열 권 될 것 같아요. 한 열 권 돼. 뭐 톰슨 성경도 있고 뭐 여러 성경들이 있어요. 우리 모든 성도들 집에 가면 성경이 없는 집은 거의 없을 겁니다. 그런데 한번 지금 우리가 우리의 신앙을 점검해 보면서 성경을 얼마나 읽는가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주여.
성경을 읽어야 알아요. 성경을 배워야 알아요. 우리가 예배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우리가 얼마나 성경을 알고 있느냐, 이것이 중요한 것보다는요, 얼마나 성경을 사랑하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영적 삶의 점검표는 바로 성경입니다. 성경이에요. 성경이에요. 우리가 이 성경을 사모하고 사랑해야 돼요. 그리고 그 성경 속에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말씀이 무엇인가를 한번 깊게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 성경에서 가장 우리에게 말씀하고자 하는 것이 하나님 사랑이에요. 하나님 사랑. 구원도 구원이지만 하나님의 사랑을 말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와서 우리가 예배해야 된다는, 주일을 지켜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주일 문제를 어떻게 보느냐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코로나 사태를 만나서 말입니다. 한국교회가 실패한 것 중에 하나가 이겁니다. 정부에서 강력하게 이야기했지만은 우리는 뭐를 끊지 말았어야 돼요? 예배를 끊지 말았어야 돼요.
주여.
예배했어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걸 너무 쉽게 생각해요. 코로나 사태 이후에 여기서 어떻게 합니까? 사람들이 조금 바빠요. 시간이 늦어요. 그럼 뭐라 그래요? 오늘은 집에서 무슨 예배 드린다?
비대면 예배.
비대면 영상 예배 드린다.
저는요, 영상 예배는 예배가 아니라고 보는 사람이거든요. 그거는 하나님 앞에서의 예배가 아니라는 거예요. 아니라는 거예요. 더 중요한 것은 뭡니까? 지금 많은 교회들이 예배를 점점 줄이고 있습니다. 주일 오후 예배가 없는 교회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어요. 수요 예배도 안 드리는 교회도 많고요. 어떤 교회들은 구역 예배는 그건 벌써 안 드린 지 벌써 오래된 교회들도 있고요. 여러분, 성경은 뭐라 그럽니까? 히브리서 십 장 이십오 절에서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울수록 더욱 그리하라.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모이기를 힘써.
모이라, 모이라 그 말하고 계시는 거예요. 예배해야 돼요. 예배해야 돼요. 예배가 살아있어야 된다 그 말이에요. 예배가 살아있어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그리고 예배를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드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예배를 얼마나 소중히 여기는가 한번 점검해 봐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준비해야 돼요. 내가 드린지 모르겠습니다만은요, 제가 이렇게 표현할게요. 결혼, 사촌 결혼식 가는 것만큼만 준비하시면 돼요. 네? 사촌이 결혼식, 결혼하는 날 잠바 입고 갑니까? 그럴 수도 있죠. 그러나 대체적으로 어떻게 합니까? 자기 집에 있는 제일 좋은 옷을 입고 가요. 대체적으로 남자들은 이렇게 보고 하나 턱 걸치고 갑니다. 여자들은 만일 사촌 결혼식에 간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옷을 벗었다 입었다 벗었다 입었다 벗었다 입었다를 한 대 번을 해야지만 결정돼요. 몰라요. 다른 집은 모르겠는데 우리 집은 그렇더라고요. 예. 왜요? 왜 그렇게 할까요? 좋은, 그 중에서 가장 좋은 것 입고 가요. 뭐 백만 원짜리, 삼백만 원짜리 옷을 입으라는 말이 아니에요. 가장 좋은 옷을 입으라는 거. 하나님 보시기에 준비해야 돼요. 준비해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 예배는요, 구경하는 게 아니에요. 예배는 보는 겁니까? 드리는 겁니까? 드리는 거예요. 드리는 거예요. 누구에게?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배, 목사가 예배를 인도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라 그 말이에요. 드리는 거예요. 드리는 거예요.
드리는데 우리가요, 선물을 드릴 때에 그냥 갖고 가세요. 이렇게 드립니까? 그러면 이 선물이 뭐 비싼 거라도 받는 사람은 기분이 좋아요, 안 좋아요? 안 좋아요, 안 좋아요. 되게 기분 나빠요. 어떤 경우에는 그렇게 말을 갖고 와 이랬다 그러면 그 자리에서 외치지 못하면 집에 가서 하고 외칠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 여러분, 예배는 드리는 거예요. 다시 또 묻습니다. 예배는 사람을 기쁘게 하는 겁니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겁니까? 하나님 기쁘시게. 누가? 내가, 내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예배예요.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뭐라 그래요? 영과 진리로 예배하라. 성령 안에서 예배하라.
아멘.
여러분, 사람이기 때문에 생리상 잠이 옵니까? 안 옵니까? 와요. 그런데 매주일 매 시간마다 졸면 됩니까? 안 됩니까? 그러면 생활의 수단을 바꿔야 돼요. 뭘 바꾸든지 좀 바꿔야 돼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요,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고 있는가 한번 점검을 해봐야 돼요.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일을 행하시는 이가 누구시다? 하나님. 일을 성취하시는 이가 누구시다? 그리고 그 다음에 뭐라 그랬죠? 일을 시작하신 이가 하나님, 일을 성취하시는 이가 하나님. 그 다음 뭐죠? 그 하나님이 말씀하시는데 너희는 내 앞에 나와서 뭐하라? 기도하라. 그랬어요. 무슨 말인가 하면 일을 시작하게 하시는 하나님, 일을 성취하게 하시는 하나님 앞에 너희가 엎드려 간절히 간절히 구하라는 거예요. 구하라는 거예요.
아멘.
구하면 내가 응답하고 채워주시고 역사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신앙 점검표를 들여다보면요, 기도는 많이 합니다. 어떻게 많이 합니까? 하루에 세 번은 제가 꼭 합니다. 뭐 할 때? 밥 먹을 때.
밥 먹을 때.
그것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리고 말고 금방 다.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엎드려 눈물을 흘려가면서 기도해야 돼요.
주여.
그걸 한번 점검해 봐야 돼요. 더 나아가서 또 뭐를 점검해야 되느냐?
우리가 전도와 선교에 힘쓰는 자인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요. 전도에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되라고 하신 이것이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명령이에요. 이 명령을 우리가 얼마나 지키는가 한번 생각을 해보시라 그 말이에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요, 물질이 있는 곳에 마음도 있다 그랬어요. 내가 주님을 위해서 몸을 드리고 마음을 드리고 시간을 드린 일에 얼마나 투자하고 있는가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우리 모든 신앙을 점검해보고 부족한 부분들을 개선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나아가는 일에 부족함이 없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구 절 말씀을 한번 읽어봅니다. 구 절입니다.
우리가 약할 때에 너희가 강한 것을 기뻐하고 또 이것을 위하여 구하니 곧 너희가 온전하게 되는 것이라.
바울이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에게 감사하게 생각하는 것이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바울이 강력하게 책망을 하고 그리고 너희 점검표를 점검하라 그렇게 말했을 때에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회개하고 진리 안에서 살려고 하는 모습을 보고 내가 기뻐한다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온전하게 되는 것은 온전하게 되는 것은 개선한다, 진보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사도 바울의 이 점검표를 점검하라고 한 후에 신앙을 점검해 보니까 아하, 우리가 많이 잘못하고 있구나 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엎드려 간절히 구했던 것 같습니다. 그럴 때에 성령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들의 믿음의 열매를 맺게 되어지고 그리고 변화된 삶을 살게 되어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너희가 나의 말을 듣고 너희 신앙을 점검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되어진 것을 예, 감사한다. 온전하게 된 것을 감사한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 안에 살면서 성령의 사람으로 변화되어지게 되어지면요, 우리가 믿음의 사람으로 변화되어지게 되어지면요, 우리는 전도하지 말라고 해도 뭐 하게 되어져 있어요? 전도하게 되어져 있어요. 세상 사람들을 향하여서 예수 믿으니까 이렇게 좋더라 말하게 되어졌어요. 변화받은 사람들은요, 변화받은 사람들은요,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시간이 기다려져요. 기다려진다. 아이고, 또 수요일이고 또 주일이야. 이게 아니고 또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예배하게 되어졌구나. 기뻐하고 기뻐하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아멘.
또 어떻습니까? 여러분, 변화된 사람들은요, 근심, 걱정, 두려움이 사라지고 마음에 뭐가 찾아와요? 평화와 기쁨이 찾아오게 되어져요. 그래서 여러분, 변화된 사람들이 갑자기 환경이 확 변화되어진 게 아니에요. 내 마음이 변화되어진 것이지 지금까지 핍박하고 핍박하던 사람이 사라진 게 아니고 그대로 있어요. 그런데 내가 성령 하나님을 마음에 모시고 정말 변화되어지면요, 그 핍박하는 사람도 미워지는 게 아니라 뭐해져요? 불쌍히 여기게 되어져요. 아이고, 얼마나 얼마나 미련하고 둔했으면 저럴까. 그러니까 내 마음에 미움이 없고 뭐가 나요? 사랑이 싹 터요. 사랑이 싹 튼단 말이에요. 사랑이 싹 트니까 뭐가 나와요? 감사가 나와요. 감사가 나와요. 아이고, 저런 인간 나인데 왜 보내줬나? 응? 이게 아니고, 아이고, 저런 사람도 나를 어, 이렇게 보내줘서 고맙습니다. 감사가 나와요. 그러니까 마음에 뭐가 찾아와요? 예? 평화가 찾아와요. 평화가 찾아와요. 찾아와요. 그래서 이 변화되어지게 되어지면요, 옛날에 행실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바뀌어요. 뭐 술 많이 먹던 사람, 제가 아는 분 한 분은요, 술을 무진장하게 먹었는데 예수 믿고 하나님 앞에서 변화된 삶을 살았어요. 그 기간이 굉장히 오래 걸렸죠.
아멘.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 다음 날 갔더니까 술이 보기도 싫더래요. 먹으려고 하니까 올라오더래요. 이게 성령 사람들, 변화된 사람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땅을 살아가면서 정말 우리의 신앙을 한번 시험해보고 점검해보는 귀한 자들이 되어지고, 우리 모두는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뭐다?
새로운 피조물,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어졌다 하는 고백을 드리고, 더 많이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을 즐겁게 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복되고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새 것이 되어.
기도하겠습니다.